안녕하세요. 전주 우리들 항외과 대표원장 똥꼬박사 박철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간암의 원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중간암이란 36개월에서 60개월 이내에 새로운 대장암이 진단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오늘은 중간암의 발생을 낮추기 위한 중간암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장내시경의 질 향상. 양질의 대장내시경은 일정 수준 이상의 질 지표를 만족해야 합니다. 대장내시경을 평가하는 질 지표들은 장정결, 맹장 삽입률, 선종 발견율, 회수시간 등이 있습니다. 하나씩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장정결이란 장에 쌓여있는 것을 잘 청소해서 암의 씨앗인 용종을 놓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적절한 장정결은 선종 발견을 어렵게 합니다. 그리고 장정결제를 복용할 때는 한 번에 복용하지 않고 나누어서 복용해야 합니다. 장을 잘 청소하기 위해서는 3, 4일 전부터 식이요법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맹장 삽입률이란 맹장까지 대장 내시경을 삽입하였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측 결장도 관찰하고 대장 내시경을 충분히 진입시켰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맹장 삽입률이 높으면 중간암을 놓치지 않습니다. 셋째, 선종 발견율은 내시경 의사의 선종 발견 경험치를 말합니다. 선종 발견율이 20% 이상인 내시경 의사는 중간암 발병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회수 시간이란 대장 내시경이 맹장까지 들어간 후 나오면서 살펴본 시간을 말합니다. 적어도 6분에서 9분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NBI와 새로운 기술. NBI는 점막하의 혈관 구조를 잘 보이게 하는 조영증강 내시경을 말하는데 NBI와 새로운 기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광학 필터를 사용한 NBI, 선구 형태와 같은 미세 구조를 발견하는 색소 내시경, 확대 내시경, CO2를 사용하는 내시경, 선단부에 투명캡을 사용하는 내시경, 내시경의 유연성이 좋고 힘의 전달 등을 높이는 특수 내시경, 여러가지 기술을 구사하는 내시경 의사의 능력, 진정 내시경의 적절한 사용. 이처럼 중간암을 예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내시경 의사의 실력과 경험이 중간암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중간암의 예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은 전주 우리들 항외과로 언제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